여러분, 죽음이 두려우십니까? 솔직하게 말씀해 주십시오. 밤에 혼자 있을 때 문득 나도 언젠가 죽겠구나 하는 생각이 드실 때가 있으십니까? 그때 마음이 어떠십니까? 나이가 들수록 이 생각이 더 자주 찾아옵니다. 주변에서 부고 소식이 들려옵니다. 동창이 세상을 떠났다. 이웃이 갑자기 돌아가셨다. 그럴 때마다 나도 언젠가 라는 생각이 스쳐갑니다. 건강검진 결과를 기다릴 때 가슴이 두근거립니다. 어딘가 아프면 혹시 큰 병은 아닐까 걱정됩니다. 죽음은 누구도 피할 수 없습니다. 왕도, 거지도, 부자도, 가난한 자도, 믿는 자도, 안 믿는 자도 모두 죽습니다. 히브리서 9장 27절입니다. 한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런데 오늘 제가 여러분께 나누고 싶은 이야기가 있습니다. 성경에는 죽음 앞에서 두려워하지 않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아니, 두려워하지 않은 정도가 아니라 오히려 기뻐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스데반은 돌에 맞아 죽으면서 하늘을 바라보며 미소 지었습니다. 바울은 죽는 것이 유익하다고 고백했습니다. 예수님은 죽은 나사로를 살리시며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라고 선언하셨습니다. 이들은 왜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았을까요? 이들이 본 것이 무엇이었을까요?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여러분도 죽음의 두려움에서 벗어나시기 바랍니다. 죽음 너머에 있는 영원한 소망을 발견하시기 바랍니다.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죽음이 두려운 이유, 죽음의 보편성. 먼저 죽음이 왜 두려운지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죽음은 누구에게나 온다는 것입니다. 전도서 3장 2절입니다. 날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으며 태어난 사람은 반드시 죽습니다. 역사상 죽음을 피한 사람은 에녹과 엘리야뿐입니다. 그 외에는 모든 사람이 죽었습니다. 아담도 죽었습니다. 930세를 살았지만 결국 죽었습니다. 므두셀라는 969세까지 살았습니다. 성경에 기록된 가장 오래 산 사람입니다. 그러나 그도 죽었습니다. 다윗 왕도 죽었습니다. 솔로몬도 죽었습니다. 알렉산더 대왕은 33세에 세계를 정복했지만 그 나이에 죽었습니다. 진시황은 불로초를 찾아 헤맸지만 결국 49세에 죽었습니다. 돈이 많아도 죽음을 피할 수 없습니다. 권력이 있어도 죽음을 막을 수 없습니다. 아무리 건강해도 언젠가는 죽습니다. 이것이 우리를 두렵게 합니다. 피할 수 없다는 것, 언제 올지 모른다는 것, 준비가 됐든 안 됐든 반드시 온다는 것. 죽음 후의 미지. 둘째, 죽음 후에 무엇이 있는지 모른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죽어본 적이 없습니다. 죽음 너머에 무엇이 있는지 경험한 사람이 없습니다. 돌아와서 말해준 사람이 없습니다. 그래서 두렵습니다. 미지의 것은 두렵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죽으면 그냥 끝이야, 아무것도 없어라고 말합니다. 정말 그럴까요? 그러면 왜 우리 마음 깊은 곳에서는 그게 아닐 것 같다는 느낌이 들까요? 전도서 3장 11절입니다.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또 사람들에게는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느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본능적으로 죽음이 끝이 아닐 것 같다고 느낍니다. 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게 뭔지 모르니까 두렵습니다. 천국이 있을까요? 지옥이 있을까요? 심판이 있을까요? 만약 있다면 나는 어디로 갈까요? 이런 질문들이 우리를 불안하게 합니다. 이별의 두려움. 셋째, 사랑하는 사람들과 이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죽음은 모든 관계를 끊습니다. 배우자와 헤어져야 합니다. 자녀들을 두고 가야 합니다. 손주들을 더 이상 볼 수 없습니다. 평생 함께한 친구들과 작별해야 합니다. 이것이 가장 아픕니다. 내가 죽으면 아내는 어떻게 하지? 내가 없으면 자녀들이 힘들어하겠지. 손주가 결혼하는 것을 못 보고 가는구나. 이런 생각들이 죽음을 더 두렵게 만듭니다. 그리고 이미 먼저 간 사람들이 있습니다. 부모님, 형제자매, 친구들. 그들을 다시 볼 수 있을까? 천국에서 만날 수 있을까? Retention hook 3-22분. 여러분, 죽음이 두려운 것은 자연스러운 것입니다. 부끄러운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도 겟세마네 동산에서 땀이 핏방울같이 되도록 기도하셨습니다. 죽음 앞에서 고통스러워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들도 죽음의 무게를 느끼셨습니다. 그러니 여러분이 죽음을 두려워하는 것은 이상한 것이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그 두려움 속에 머무르느냐, 아니면 그 두려움을 넘어서느냐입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죽음을 넘어서는 소망을 보여줍니다. 지금부터 그 소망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나사로의 부활. 예수님은 부활이요 생명이십니다. 나사로의 죽음. 요한복음 11장에 나사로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나사로는 베다니에 사는 사람이었습니다. 그에게는 마르다와 마리아라는 두 자매가 있었습니다. 이 가정은 예수님과 아주 가까운 사이였습니다. 예수님께서 베다니에 오시면 이 집에 머무르셨습니다. 요한복음 11장 5절입니다. 예수께서 마르다와 그 동생과 나사로를 사랑하시더니 예수님께서 이 가족을 사랑하셨습니다. 그런데 나사로가 병들었습니다. 마르다와 마리아가 예수님께 사람을 보내 알렸습니다.
요한복음 11장 3절입니다. 그 누이들이 예수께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주여 보시옵소서, 사랑하시는 자가 병들었나이다 하니, 주님이 사랑하시는 자가 병들었습니다. 빨리 와주세요. 그런데 예수님의 반응이 이상했습니다. 요한복음 11장 6절입니다. 나사로가 병들었다 함을 들으시고 그 계시던 곳에 이틀을 더 유하시니라. 예수님께서 이틀을 더 머무르셨습니다. 왜 그러셨을까요? 사랑하는 친구가 병들었는데 왜 바로 가지 않으셨을까요? 예수님께는 계획이 있으셨습니다. 단순히 병을 고치는 것이 아니라 죽음을 이기시는 것을 보여주시려고 하셨습니다. 이틀 후에 예수님께서 베다니로 가셨습니다. 그런데 이미 나사로는 죽어서 무덤에 있은 지 나흘이 되었습니다. 마르다와의 대화. 마르다가 예수님을 만나러 나왔습니다. 요한복음 11장 21-22절입니다. 마르다가 예수께 여짜오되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그러나 나는 이제라도 주께서 무엇이든지 하나님께 구하시는 것을 하나님이 주실 줄을 아나이다. 마르다의 마음이 느껴지십니까? 주님, 왜 안 오셨어요? 오셨으면 오빠가 안 죽었을 텐데. 원망과 믿음이 섞여 있습니다. 그래도 주님이 구하시면 하나님이 들어주실 거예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11장 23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오라버니가 다시 살아나리라. 마르다가 대답했습니다. 요한복음 11장 24절입니다. 마르다가 이르되 마지막 날 부활 때에 다시 살아날 줄을 내가 아나이다. 마르다는 마지막 날 부활을 믿었습니다. 유대인들은 세상 끝에 부활이 있다고 믿었습니다. 마르다도 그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네, 마지막 날에 부활하겠죠. 그때 예수님께서 아주 중요한 말씀을 하셨습니다. 요한복음 11장 25-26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예수님께서 자신이 부활이라고 선언하셨습니다. 마지막 날에 부활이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 자신이 부활이십니다. 생명 그 자체이십니다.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마이너스 육체가 죽어도 영원히 산다는 뜻입니다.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마이너스 영적인 죽음, 영원한 멸망을 경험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마르다가 대답했습니다. 요한복음 11장 27절입니다. 이르되 주여 그러하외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세상에 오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줄 내가 믿나이다. 나사로야 나오라. 예수님께서 무덤으로 가셨습니다. 무덤은 굴이었고 돌로 막혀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돌을 옮기라고 하셨습니다. 마르다가 말렸습니다.
요한복음 11장 39절입니다. 죽은 자의 누이 마르다가 이르되 주여 죽은 지가 나흘이 되었음에 벌써 냄새가 나나이다. 나흘이 지났습니다. 시체가 부패하기 시작했습니다. 냄새가 납니다. 상식적으로 이미 끝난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11장 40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말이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돌을 옮겼습니다. 예수님께서 하늘을 우러러 기도하신 후 큰 소리로 외치셨습니다. 요한복음 11장 43절입니다. 나사로야 나오라. 그러자 죽었던 나사로가 나왔습니다. 수족이 베로 동여 있고 얼굴은 수건으로 싸인 채로 무덤에서 걸어 나왔습니다. 나흘 동안 죽어있던 사람이 살아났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예수님의 능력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죽음을 이기시는 분입니다. 부패한 시체도 살리실 수 있습니다. 무덤도 그분을 막을 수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나사로야 나오라고 하셨을 때 나사로는 나올 수밖에 없었습니다. 생명의 주인이 명령하셨기 때문입니다. 마지막 날에 예수님께서 우리를 부르실 것입니다. 무덤에 있는 우리를 부르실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도 일어날 것입니다. 요한복음 5장 28-29절입니다. 무덤 속에 있는 자가 다 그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선한 일을 행한 자는 생명의 부활로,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오리라. 예수님을 믿는 자는 생명의 부활로 나옵니다. 이것이 우리의 소망입니다. 스데반의 순교 하늘이 열리다. 스데반은 누구였는가? 이제 스데반의 이야기를 살펴보겠습니다. 스데반은 초대교회의 7집사 중 한 명이었습니다. 사도행전 6장에서 그가 선택된 이유가 나옵니다. 사도행전 6장 5절입니다. 온 무리가 이 말을 기뻐하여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사람 스데반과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사람. 이것이 스데반이었습니다. 사도행전 6장 8절입니다. 스데반이 은혜와 권능이 충만하여 큰 기사와 표적을 민간에 행하니 스데반은 기사와 표적을 행했습니다. 그의 사역이 강력했습니다. 그러자 반대하는 사람들이 생겼습니다. 사도행전 6장 9-10절입니다. 리버디노라 하는 회당과 구레네인과 알렉산드리아인과 길리기아와 아시아에서 온 사람들의 회당 중에서 어떤 자들이 일어나 스데반과 더불어 논쟁하다가 그의 지혜와 성령으로 말함을 능히 당하지 못하여 그들이 스데반과 논쟁했지만 이길 수 없었습니다. 스데반의 지혜와 성령의 능력을 감당하지 못했습니다. 그러자 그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거짓 증인을 세웠습니다. 사도행전 6장 13절입니다. 거짓 증인들을 세우니 이르되 이 사람이 이 거룩한 곳과 율법을 비방하는 말을 그치지 아니하나이다. 스데반이 성전과 율법을 모욕했다고 거짓말한 것입니다.
이것은 사형에 해당하는 죄목이었습니다. 스데반의 설교. 스데반이 공회 앞에 섰습니다. 대제사장이 물었습니다. 이 말이 사실이냐? 그때 스데반이 설교를 시작했습니다. 사도행전 7장 전체가 스데반의 설교입니다. 아브라함부터 시작해서 모세, 솔로몬까지 이스라엘 역사를 설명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강력하게 외쳤습니다. 사도행전 7장 51-52절입니다. 목이 곧고 마음과 귀에 할례를 받지 못한 사람들아, 너희가 항상 성령을 거스르도다. 너희 조상들이 그리하더니 너희도 그러하도다. 너희 조상들이 선지자들 중에 누구를 박해하지 아니하였느냐? 의로우신 이가 오시리라 예고한 자들을 그들이 죽였고 이제 너희는 그를 잡아준 자요 살인한 자가 되었느니라. 스데반이 그들의 죄를 지적했습니다. 너희가 예수님을 죽였다. 그들이 어떻게 반응했습니까? 사도행전 7장 54절입니다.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저희를 향하여 이를 갈거늘. 그들이 이를 갈았습니다. 분노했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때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하늘이 열리다다. 사도행전 7장 55-56절입니다. 스데반이 성령 충만하여 하늘을 우러러 주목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및 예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고 말하되 보라 하늘이 열리고 인자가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노라 한데 하늘이 열렸습니다. 스데반이 하늘을 봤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봤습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 계신 것을 봤습니다. 죽음 직전에, 돌에 맞기 직전에 스데반은 천국을 봤습니다. 그의 얼굴이 어땠을까요? 사도행전 6장 15절에 미리 암시가 있었습니다. 공회 중에 앉은 사람들이 다 스데반을 주목하여 보니 그 얼굴이 천사의 얼굴과 같더라. 천사의 얼굴, 평안과 기쁨이 가득한 얼굴, 두려움이 없는 얼굴. 여러분, 스데반은 죽음 앞에서 두렵지 않았습니다. 왜요? 천국을 봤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봤기 때문입니다. 죽음 너머에 무엇이 있는지 봤습니다. 그래서 두렵지 않았습니다. 스데반의 마지막 기도. 그들이 스데반을 성 밖으로 끌어내어 돌로 쳤습니다. 그때 스데반이 어떻게 했습니까? 사도행전 7장 59-60절입니다. 그들이 돌로 스데반을 치니 스데반이 부르짖어 이르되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하고 무릎을 꿇고 크게 불러 이르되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이 말을 하고 자니라. 스데반의 마지막 두 기도를 보십시오. 첫째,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스데반은 자기 영혼을 예수님께 맡겼습니다. 두려움이 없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받아주실 것을 확신했습니다. 둘째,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자기를 죽이는 사람들을 위해 기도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라고 하신 것처럼 이 말을 하고 자니라. 성경은 스데반의 죽음을 잠들었다고 표현합니다. 죽음이 아니라 잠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자에게 죽음은 끝이 아닙니다. 잠시 잠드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시 깨어날 것입니다. 스데반은 천국을 보고 갔습니다. 예수님께 영혼을 맡기고 갔습니다. 원수까지 용서하고 갔습니다. 이것이 죽음을 이긴 사람의 모습입니다. 바울의 고백 마이너스 죽는 것이 유익합니다. 바울의 삶. 이제 사도 바울의 이야기를 살펴보겠습니다. 바울만큼 죽음에 대해 많이 말한 사람도 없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바울은 죽을 고비를 수없이 넘긴 사람입니다. 고린도후서 11장 23-27절을 보면 바울이 당한 고난이 나옵니다. 죽을 고비를 여러 번 당하였으니 유대인들에게 40에서 하나 감한 매를 5번 맞았으며 3번 태장으로 맞고 1번 돌로 맞고 3번 파선하고 일주야를 깊은 바다에서 지냈으며 매를 맞고 돌에 맞고 파선하고 깊은 바다에서 하루를 보내고 바울은 죽음의 문턱에 여러 번 섰습니다. 그래서 그는 죽음에 대해 깊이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바울이 죽음을 두려워했을까요? 빌립보서를 보면 바울의 놀라운 고백이 나옵니다. 빌립보서 1장 21절입니다. 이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보통 사람들은 죽음을 손해라고 생각합니다. 모든 것을 잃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바울은 죽음을 유익이라고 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떠나서 그리스도와 함께. 빌립보서 1장 23절입니다. 내가 그 두 사이에 끼어 있으니 떠나서 그리스도와 함께 있을 욕망을 가진 이것이 더욱 좋으나. 떠나서 그리스도와 함께 있을 욕망. 바울은 죽으면 그리스도와 함께 있게 된다고 확신했습니다. 그것이 더욱 좋다고 했습니다. 바울에게 죽음은 끝이 아니라 시작이었습니다. 이 땅에서 떠나 천국에서 예수님과 함께하는 것이었습니다. 빌립보서 1장 24절입니다. 그러나 내가 육신에 거하는 것이 너희를 위하여 더 유익하리라. 바울은 떠나고 싶었지만 아직 할 일이 있어서 남아있겠다고 했습니다. 성도들을 위해 더 살겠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바울의 관점을 보십시오. 죽음 손해? 아닙니다. 죽음 그리스도와 함께 함 유익. 이것이 기독교인의 죽음관입니다.
고린도후서 5장 8절입니다. 우리가 담대하여 원하는 바는 차라리 몸을 떠나 주와 함께 있는 그것이라. 몸을 떠나 주와 함께 있는 것. 바울은 이것을 원했습니다. 몸을 떠난다는 것은 죽음을 말합니다. 그런데 바울은 그것을 두려워한 것이 아니라 원했습니다. 주와 함께 있기 때문입니다. 바울의 마지막 고백. 바울의 생애 마지막에 쓴 편지가 디모데후서입니다. 로마 감옥에서 순교를 앞두고 쓴 편지입니다. 디모데후서 4장 6-8절입니다. 전제와 같이 내가 벌써 부어지고 나의 떠날 시기가 가까웠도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그날에 의로우신 재판장이신 주께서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니라. 바울의 마지막 고백입니다. 나의 떠날 시기가 가까웠도다. 마이너스 죽음이 가까웠음을 알았습니다. 선한 싸움을 싸우고 마이너스 인생을 최선을 다해 살았습니다. 달려갈 길을 마치고 마이너스 사명을 완수했습니다. 믿음을 지켰으니 마이너스 끝까지 신앙을 지켰습니다. 그리고 무엇을 기대했습니까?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죽음 후에 면류관이 기다리고 있다. 상급이 기다리고 있다. 예수님께서 주실 것이다. 바울은 죽음 후에 받을 상급을 확신했습니다. 그래서 두렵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기대했습니다. 여러분, 죽음 후에 무엇이 기다리고 있습니까? 예수님을 믿는 자에게는 의의 면류관이, 천국이, 영원한 생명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것을 확신하면 죽음이 두렵지 않습니다. 바울처럼 담대하게 죽음을 맞이할 수 있습니다. 천국의 소망, 죽음 너머의 삶. 천국은 어떤 곳인가? 지금까지 나사로, 스데반, 바울의 이야기를 살펴보았습니다. 이들은 모두 죽음 너머에 있는 것을 확신했기 때문에 두렵지 않았습니다. 그러면 천국은 어떤 곳입니까? 성경은 천국에 대해 여러 가지를 알려줍니다. 첫째, 천국에는 고통이 없습니다. 요한계시록 21장 4절입니다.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러라. 천국에는 눈물이 없습니다. 사망이 없습니다. 애통함이 없습니다. 아픔이 없습니다. 이 땅에서 우리는 고통 속에 삽니다. 병들고 아프고 슬프고 힘듭니다. 그러나 천국에서는 이 모든 것이 없습니다. 둘째, 천국에는 하나님이 계십니다.
요한계시록 21장 3절입니다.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음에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리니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그들과 함께 계셔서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얼굴과 얼굴을 맞대고 하나님을 볼 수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13장 12절입니다. 우리가 지금은 거울로 보는 것 같이 희미하나 그때에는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볼 것이요. 지금은 희미하게 보지만 천국에서는 분명히 볼 것입니다. 셋째, 천국에서 사랑하는 사람들을 만납니다. 데살로니가전서 4장 13-14절입니다. 형제들아, 자는 자들에 관하여는 너희가 알지 못함을 우리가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소망 없는 다른 이와 같이 슬퍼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예수께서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심을 믿을진대 이와 같이 예수 안에서 자는 자들도 하나님이 그와 함께 데리고 오시리라. 예수님 안에서 먼저 잠든 자들을 다시 만납니다. 천국에서 재회합니다. 먼저 간 부모님, 배우자, 자녀, 친구들. 예수님 안에서 죽은 사람들은 천국에서 다시 만납니다. 이 소망이 주는 힘. 이 천국의 소망이 우리에게 무엇을 줍니까? 첫째, 죽음의 두려움에서 벗어나게 합니다. 히브리서 2장 14-15절입니다. 자녀들은 혈과 육에 속하였음에 그도 또한 같은 모양으로 혈과 육을 함께 지니심은 죽음을 통하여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멸하시며 또 죽기를 무서워함으로 한평생 매여 종노릇하는 모든 자들을 놓아주려 하심이니 예수님께서 죽으심으로 죽음의 세력을 이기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죽음을 무서워하며 종노릇하지 않아도 됩니다. 자유입니다. 둘째, 남은 인생을 담대하게 살게 합니다. 고린도전서 15장 58절입니다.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알미라. 부활의 소망이 있기 때문에 흔들리지 않고 주의 일에 힘쓸 수 있습니다. 셋째, 죽음을 앞둔 사람을 위로합니다. 데살로니가전서 4장 18절입니다. 그러므로 이 여러 말로 서로 위로하라. 부활과 재회의 소망으로 서로 위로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잃었을 때 다시 만날 것입니다 라고 위로할 수 있습니다. 죽음을 앞둔 사람에게 천국에서 예수님과 함께 있을 것입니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기독교인만이 가진 소망입니다. 죽음 너머를 바라보십시오. 오늘 긴 시간 함께 해주셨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죽음은 끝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죽음을 이기셨습니다. 부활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도 부활할 것입니다.
요한복음 14장 1-3절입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천국의 거처를 예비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다시 오셔서 우리를 데려가실 것입니다. 그러니 마음에 근심하지 마십시오. 죽음이 두려우신가요? 예수님을 바라보십시오. 이별이 두려우신가요? 천국에서의 재회를 바라보십시오. 미래가 두려우신가요? 영원한 생명을 바라보십시오. 로마서 8장 38-39절입니다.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사망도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습니다. 죽음이 두려우신 분, 이 기도를 따라해 보십시오. 하나님 아버지, 죽음이 두렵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죽음을 이기신 것을 믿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자는 죽어도 산다는 말씀을 믿습니다. 저의 죽음을 주님께 맡깁니다. 천국의 소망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죽음의 두려움에서 자유하게 해주세요. 남은 인생 담대하게 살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죽음은 끝이 아닙니다. 새로운 시작입니다. 스데반처럼 하늘을 바라보십시오. 바울처럼 면류관을 기대하십시오. 나사로처럼 예수님의 부르심을 기다리십시오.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다음에 또 말씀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